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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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!
멍!
기차 안전. <laughs> 엄마, 빨리요! 기차 탄다!
열차가 곧 출발합니다. 승객 여러분, 서둘러 승차해주세요.
어? 도베르만, 무슨 짐을 이렇게 많이 챙겼어?
간만에 먼 길을 떠나는데 당연히 많이 챙겨야죠.
우와, 문이 자동으로 열려. 기차 너무 재밌다. <laughs>
어? 어? 도베르만, 괜찮아?
아, 아유, 죄송해요. 아가야, 얌전히 있어야지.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. 즐거운 여행 되기 바랍니다.
유후!
어?
<laughs> 어?
어? 음, 음, 음.
어? 음? 우와, 너무 예쁘다. <laughs> 아야!
열차가 곧 숲속역에 도착합니다. 내리실 분들은 준비해주세요.
오, 어? 멈췄네? 내려서 놀아야지. <laughs> 우와, 저기 케이크다.
겨우 도착했다.
<laughs> 케이크, 케이크. <laughs> 어, 뭘 먹을까? 이거, 이거 다 먹고 싶어. <laughs> 어? 와! 기차야, 가지 마!
네.
아가야, 아가야, 어딨니? 아,
꼬마머니, 무슨 일이시죠?
아, 래브라도 경장님, 저희 아이가 좀 전까지 차 안에서 뛰어다녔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.
어, 어, 어?
어떡하죠?
꼬마머니, 걱정 마세요. 저희가 꼭 찾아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에, 어떡해, 기차가 떠났어.
예?
우, 엄마.
꼬마 친구, 엄마를 찾고 있니? 아저씨랑 같이 엄마 찾으러 가자.
네. 정말이에요? 감사해요, 아저씨.
<laughs> 정말 잘 속네. 저,
아저씨, 저 케이크 먹고 싶어요.
어? 어, 일단 엄마부터 찾자.
너무 배고프단 말이에요.
아, 그래 그래, 사줄게 사줄게.
<laughs> 우와!
에, 얼른 먹어. 먹고 나서 엄마 찾으러 가자.
네, 네. <laughs>
혹시 이 친구 본 적 있나요?
아, 없어요.
이 친구 본 적 있나요?
없어요.
에.
토끼 아가씨, 혹시 아기곰 본 적 있으세요?
아, 그 아기 곰 아까 열차 안에서 난리치다가 제 그릇도 엎었는데 저쪽으로 갔어요.
어?
정말 죄송해요.
어, 나무늘보 아저씨!
어,
아기곰을 보신 적 있나요?
어, 있어요.
어, 잘됐다. 어디 있어요?
방금 차에서 내렸어요.
어. 이런, 아기곰이 숲속역에 있어. 당장 반대편 기차를 타러 가야 해.
아저씨, 저 더 먹고 싶어요. 저 더 먹고 싶어요.
먹긴 뭘 먹어?
어?
넌 먹을 줄밖에 몰라.
어?
당장 따라와.
저, 저 아저씨랑 같이 가기 싫어요. 엄마 찾을래요.
엄마는 볼 생각하지도 마.
손 놔!
이란 경찰이다.
엄마!
엄마 너무 놀랐어.
어, 다시는 함부로 뛰어다니지 않을게요.
거기서!
이런.
저기야!
어, 어, 하지 말라고.
에? 래브라도 경장님. 응? 다들 비켜주시겠어요?
어?
거기서!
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? 아하, 저기로 도망쳐야지.
위험해! 노란 선 밖으로 나가지 마!
거참 시끄럽네.
내게 맡겨요! 위험했어.
무서워.
안전교실 시작합니다. 친구들, 기차를 탈 때는 꼭 조심해야 해요. 플랫폼에서 기다릴 때는 안전선을 절대 넘으면 안 돼요. 잘못하면 떨어지거나 열차 밑으로 말려 들어갈 수도 있어요. 타고 내릴 때는 발밑을 잘 살피고 질서 있게 줄을 서서 차를 타세요. 그리고 부모님의 뒤를 잘 따라다니고 절대 혼자서 아무 곳에나 가면 안 돼요. 함부로 중간에 내리는 건 더욱더 위험해요. 다들 기억했나요? 멍!